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서 나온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질문은 예수님의 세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학문을 할 때 이제 학문이라는 것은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건 칼 바르트가 말한 이제 교묘한 <laughs> 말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결정된 것이 없다, 이러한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다양하게 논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질문은 이제 클래스에서 직접 대면하면서 열띤 토론을 해야 이제 빨리빨리 이렇게 커뮤니케이션하고 좀 더 오해가 적고 할 겁니다. 그래도 이해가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복잡하고 학자들 간의 이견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저자의 글이 이제 텍스트라고 하는 것은 진리의 말이 아니거든요. 텍스트라는 것은 이제 기초 기준점이죠. 그래서 이 기준점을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유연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냐, 이것이 이제 중요한 능력이죠. 그래서 이 텍스트 이해 능력이라는 것은 정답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유연하게 만들 수 있는 그 기초를 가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하지 않는 이 고정된 그 지식을 갖는 것이 인생에서 쉽지 않아요. 엉뚱한 것을 고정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고집쟁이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진리 안에 자유가 있다는 건데, 이 자유라는 것은 유연성과 포용성이거든요. 이제 그러한 것들이 한번 있기를 바라고, 제가 이렇게 답변이 왔을 때 상당히 조심스러운 내용이다. 왜냐하면 세밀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그래도 이제 우리 교재에서 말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도 이제 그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밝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제 학자들마다 이제 이견이 있는 것을 잘 아시고 여러분들이 듣고 한번 잘 생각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질문의 내용은 이런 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 예수님께서 성령이 계셨다면, 예수님이 성령의 담지자, 성령이 계셨다면 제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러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기독론 할 때 많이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성령의 내주를 믿는 사람인데 우리가 그 어떠한 은사를 활용할 때 그 은사의 활용이 나에게 있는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 있는 것이냐, 그러면 거기서 나는 어떤 위치에 있느냐, 이러한 논쟁이 중세시대에도 <laughs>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사효론, 인효론 이렇게 해서 은혜의 효력이 어떻게 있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논의를 하고 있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목사가 완전하지 않는 목사가 복음을 전할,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그 완전하지 않는 목사의 설교를 어떻게 받을 것이냐, 이런 것이 이제 우리의 훈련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런 것도 예수님의 세례와 약간 그 연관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는데 이 기적은 성령께서 하신 거냐 아니면 성자 하나님이 하신 거냐, 이러한 아주 세밀한 사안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정확하게 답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이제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셨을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령의 담지자, 성령을 받으셨다. 이것은 모두가 다 확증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메시아 임직식이라고도 해석을 하죠. 그건 해석입니다. 성경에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다. 이것은 기록되어 있지만 그것이 메시아 임직식이다, 이러한 명시적인 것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2000년 동안 그렇게 이해해 온 것이죠. 이것을 바꿀 것이냐, 유지할 것이냐, 이런 것이 우리의 중요한 신학 훈련이죠. 그걸 바꾼다 해서 <laughs> 이단이 되는 건 아니죠. 신약 성경을 다르게 해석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성령이 임하셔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성령 받았을 때 제자들은 어떠한 상태가 될 거냐, 이러한 질문인데 상당히 이제 좋은 질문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laughs> 예리한 질문이기 때문에 이제 많은 이견들이 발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저는 이제 그 서철원 교수님, 우리 교재 저자인 서철원 교수님의 성령신학에 그렇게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제자들의 상태는 성령의 내주가 있지 않는 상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혜사가 있는데 보혜사가 옆에 있는 상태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는 우리와 다른 방식. 그래서 우리가 교회론에서 사도들은 extraordinary라고 하거든요. 우리와 그 비상적인 직분자예요. 우리와 직분 형태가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권위와 사도에게 주어진 권위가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접할 때 계시를 접하신 분들에게 주는 아주 특별한 지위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extraordinary 직분이거든요. 그것은 우리와 다르다는 거죠. 그분들의 다른 점의 첫 번째는 성령의 내주 방식이 예수님이 바로 옆에 있었고, 그 다음에 오순절날 우리와 같은 성령이 임했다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야죠. 사도 바울은 또 우리와 같지 않죠. 그러나 개종하기 전에는 예수님 믿지 않았죠. 오순절 이후에 예수님 믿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부르신 것이죠. 그러나 전도는 또 아나니아에게 전도를 받았고 아나니아에게 세례를 받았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도 바울의 경우에는 그래서 그분이 이방인의 첫 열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콜링에 의해서 성령을 받으신 분이에요. 우리도 우리가 그렇게 되거든요. 우리가 콜에 의해서, 부르심에 의해서 소명을 받은 사람들이죠. 우리는 전도자에 의해서 소명을 받았고요. 주님께 구원을 받았고요. 우리 사도들은 예수님께 부름을 받아서 크리스천이 된 거고요. 사울은 천상에 있는 주 예수께 부름을 받아서 크리스천이 되신 분이죠. 우리는 그 전도자에게 전도를 듣고 주의 음성을 든 그러한 크리스천이고요. 이렇게 해서 차이를 저 같은 사람은 두기 때문에 제자들에게는 성령이 담지되어져 있지 않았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오순절 전과 오순절 후로 그것을 구분해서 이해하는 방식, 그것을 이제 구속사적 이해 방식이라고 하는데, 구속사적 이해 방식이 또 모든 학자마다 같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제 훈련할 때 오순절 전후로 성령의 내주 방식이 현격하게 차이가 났다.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약에는 성령의 내주가 없었느냐, 이렇게 질문이 나오게 되죠. 구약에도 오순절 이전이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성령의 내주 방식은 없었다고 저는 이제 말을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이 삼손이죠.
삼손 사사는 사사로 직분을 받아서 일하시다가 그 들릴라의 꾀임에 빠져서 이제 힘이 박탈되었고 일정 기간 돼서 다시 힘을 회복한 그러한 형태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현재 우리에겐 가능하느냐? 가능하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는 크리스찬이 된 후로는 구원에서 탈락이 불가능하다. 이거는 걸 믿는 그러한 장로파 크리스찬이죠. 그래서 그럼 타락한 사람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해석했을 때 그분은 처음부터 성령이 없었던 사람이죠. 그렇게 평가를 하죠. 그래서 성령이 없는 사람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 이제 우리들이 하는 훈련이죠. 크리스찬이 아닌 목사의 설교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게 <laughs> 상당히 도전적인 질문이죠. 그래서 너는 그럼 크리스찬이냐 이렇게 도전적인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도 제가 크리스찬이라고 뭐랄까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을 할 수는 없죠. 그 판단은 상대가 하는 것이죠. 너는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추종을 그 말씀을 수용하시든지 아니면 너는 가짜야 이렇게 하고 무시를 하시든지 그건 이제 상대방이 할 일이죠. 그러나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에 대한 마땅한 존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롭게 난 그런 중생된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나와 같은 크리스찬을 어떻게 함부로 대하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크리스찬이 됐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에 대한 이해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몸이 깨어져야 한다. 이것도 질문하셨는데 이것도 이제 해석의 부분이죠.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요. 내 몸이 무너져서 3일에 다시 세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근거한 것이죠. 그래서 그 몸이 죽으셔야만이 부활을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기 때문에 주님의 몸이 깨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사유한 것이 아니고 주께서 말씀하신 성경의 근거에서 성전이 허물어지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laughs> 이제 그러한 것들을 이제 그렇습니다. 만약 돌아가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구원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셔야 한다, 이러한 구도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주님의 몸이 찢기고 찢겨야만이 되는 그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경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시고 계속 탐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성령의 내주 방식에서는 오순절 전후로 차이가 있다, 이렇게 현격한 차이입니다. 있다, 이렇게 이해하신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성령의 내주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도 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 언제 제자들의 성령의 내주가 있었느냐, 이러한 것들도 상당히 논란이 되죠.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라고 생각하는데 그분은 승천하시기 전에 요한복음에서 예수님 그 제자들에게 호흡을 불어 이렇게 불었다, 호흡하셨다, 이때 성령을 넣어주셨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실제로 보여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는 그때 그 호흡을 성령을 주시는 분이 예수다, 이렇게 예시해 주는 것이지 그때 진짜 성령이 들어간 건 아니다, 이렇게 또 이해를 하죠. 그래서 성령은 승천하신 후에 보내신 걸로 해서 히브리서와 그 복음서와 사도행전 사이에 히브리서의 사역을 배치시키는 그러한 구도를 갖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비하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우리 교재에는 비하와 승귀 구조가 명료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례문답에서는 비하와 승귀가 명료하죠. 그래서 우리 개혁파에서는 이제 비하를 죽음까지, 장사됨까지 비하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승천부터 승귀라고 하는 것이 우리 세례문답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세례문답이 상당히 고급 조직신학 정보를 갖고 있죠. 여러분들이 세례문답만 잘 숙지하셔도 좋은 조직신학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문답에 예수 그리스도의 비하와 승귀 부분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 교재에서는 이제 음부 강화라는 것이 섹션이 있습니다. 곧 뒤에 나오게 될 것인데, 이제 음부 강화라는 이 섹션에 대한 음부 강화에 대한 이해가 서로 같지 않죠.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만 음부 강화 고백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모든 중국도 있고 <laughs> 일본도 있고 다 있는데 우리 한국만 없어요. 그건 뒤에 또 음부 강화 부분이 나오니까 그때 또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이 음부 강화를 비하로 볼 거냐 승귀로 볼 거냐, 이러한 것은 루터파와 칼빈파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루터파는 거기에서부터 승귀로 보고 칼빈파는 거기까지 비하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것들의 이제 비하와 승귀도 어떻게 보면 교파 간 또 학자 간 일치가 되지 않고 있죠. 이렇게 신학은 어떻게 보면 재밌다고 볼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복잡하다 볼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깊게 생각하는 훈련, 이 학문을 통해서 깊게 생각하는 훈련, 그리고 그것을 자기의 체계로 만드는 훈련, 이런 것이 된다면 이제 좋겠죠. 이제 제가 이제 여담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하나의 <laughs> 여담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은 우리 장례 문화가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장례 문화는 이제 상여라는 것에 이렇게 해서 만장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을 전체 사람들이 상여를 메고 이렇게 장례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장을 들 군번이 되니까 이제 상여의 문화가 사라지고 장례식장으로 장례가 되어서 저는 이제 만장은 몇 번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군번이 있으니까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어린애들은 이제 조그만한 거 들고, 이제 어르신들이 큰 거 들고 상여 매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장례를 치렀죠. 그때 이제 제일 앞에 있는 만장에 쓰여진 글자가 학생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중학교 때 이제 그거 보니까 학생이라고 하니까 왜 돌아가신 분한테 학생이라고 할까, 이제 이러한 좀 그 의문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학생이라고 하는 사람은 제가 보니까 벼슬을 하지 못한 사람들, 이런 분들은 이제 관직에 가지 못한 사람들은 이제 학생으로 거기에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제가 혼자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민속학자도 아니고 문화학자도 아니니까 <laughs> 이제 문화학을 공부하신 분들이 이제 조언을 해주시면 제가 빨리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학생이라는 말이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동네는 뭐 면장님이나 군수님이나 뭐 국회의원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 학생으로 <laughs> 돌아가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학생이기 때문에 좀 슬픈 인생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공부를 쭉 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이 학생이란 말이 너무 저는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나도 평생 공부하다가 학생으로 죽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완성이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공부하다가 <laughs> 죽는 것이지 무엇을 잡고 죽는 것은 아닙니다. 공부하는 사람이 뭘 잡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일단 바울의 가르침에게도 위배가 되죠. 그래서 학생은 끊임없이 공부를 해요. 근데 그것이 학생의 정말 기쁨이죠. 그래서 학생이란 말이 참 좋다, 이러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르치는 선생을 하니까 선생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 선생은 가르치는 학생이지 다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도 학생이죠. 왜 가르쳐야 되겠어요? 가르쳐야만이 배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르치고 배우는 일을 계속하고, 또 사역자들은 필드에서 활동하고 또 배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배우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은 오늘 이 드리는 이 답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그대로 표현하는 하나의 진솔한 고백이지 정답이 아니다. 정답이란 것은 없다. 내 아는 바를 최선을 다해서 말하고 그에 대해서 부족하면 양해를 구하고 또 보충해서 더 발전되어주면 좋고, 또 좋은 생각이 있으면 나한테 말해주면 내가 듣고 나도 수정하고, 이것이 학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질문을 해주셔서 무척 감사하고, 이제 이러한 것들을 함께 진행하는 것이 곧 우리 크리스찬의 형제의 동거함이죠.
그래서 우리 사역자들은 그 형제의 동거함이 있다면 정말로 멋있지 않겠습니까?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아는 지식에 대해서 공유하고 또 부족한 것을 도와주고 여기서 내가 모르는 것들을 내가 받아서 도움을 받고, 너무 멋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러한 그 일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또 그러한 <laughs> 것들을 꿈꾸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학문 공동체를 꿈꾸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성경과 신학을 깊게 탐구하고 삶에서 함께 그런 것들을 녹아내릴 수 있는 그런 학생의 삶이 우리의 삶이 돼야 되죠. 특히 신학을 하는 학도에게는 정말로 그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 학문보다 더 고결하고 더 정선된 학문을 해야 되는 그런 신학도입니다. 이 학문에서 가장 유구한 역사를 갖고 있는 학문이 신학입니다. 그래서 신학이 옛날 <laughs> 이광수, 춘원 이광수 씨가 무식한 사람들 한다고 했는데 그것이 100년 동안 유지되고 있습니까? 그러면 안 되죠. 신학은 가장 고난도의 지식을 핸들링하는 그러한 분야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설계하고 그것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쉽게 이렇게 무 자르듯이 이것은 이것이고 이것은 이것이고 이것은 이것이고 <laughs> 이렇게 세팅을 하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공학이지 어떻게 신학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도전하고 끊임없이 도움을 받고 끊임없이 하는 그러한 학문의 과정에서 이 숙제를 주신 우리 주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세계에 창념되고 그 학문의 능력이 복음을 전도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된다면 그것이 진짜 좋은 신학이죠. 사유에 멈추고 논쟁에 쓰이는 도구로서 신학은 신학의 <laughs> 목표를 잃어버렸다고 봐야죠. 우리의 신학은 복음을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는, 성도를 양육시키는 그 목적으로의 신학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공격하는 무리들을 막는 그러한 목자의 방어로서의 신학이죠. 제1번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신학을 하시는 분들은 꼭 주의 교회를 세우신 주님께 주시는 그 지식이 주의 교회를 세우는데 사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의 교회를 공격하는데 방어하는데 신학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에 함께하는 동역자니까 그러한 과정들이 이루어져서 주의 교회를 세우고 또 보호하는 그러한 능력 있는 그런 신학도가 되어서 주님을 많이 보고 기뻐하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정말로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신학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칩니다.